안녕하세요. 고고싱TV의 안진영입니다. 오늘은 이바라키, 일본 이바라키 도시로 여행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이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탑승하지 않으신 승객께서는
와, 횡재했다. 후지산도 보고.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마고 샌드위치를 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촉촉하네요.
아, 이거 뭐야?
이제 이바라키 공항에서 미토시로 가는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미토시 가는 버스 티켓입니다. 출발합니다. 6시 53분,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여기는 타츠타역입니다. 돈키호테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돈키호테에 도착했습니다. 자가비 찾았습니다. 크레페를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티슈 갖고 와야지.
딸기가 있네요. 딸기와 생크림,
가장 기본. 바나나, 딸기, 초코.
바나나, 딸기, 초코. 돈키호테에서
거기 1시까지 한다며?
과자를 5만원어치 사고 미토역으로 다시 왔습니다.
그건 뭐 하는 데인데?
우오타미네에 왔습니다. 야, 만두 이거 고향만두 아니야?
나 한번 사진 타.
고향만두 8덩이와
고향만두라니요, 선생님.
스시 10점, 통닭 5조각 나왔습니다.
존나 맛있다니까. 맛있다니까.
미토역의 아침 풍경입니다.
야, 이것만 한다면.
요시노야에서 아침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과 된장, 사라다. 클래식 기차의 최고 속도는 88, 89, 90km입니다. 일본의 시골역입니다. 오하라이 역입니다.
공간 빨리 빨리 주세요.
가시마 신궁역에 도착했습니다.
はい、おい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여기서 시간 어디 있었는지?
역시 일본은 아기자기한 것 같습니다.
꽤 먼데? 아니, 동영상
인적이 매우 없네요. 가시마 신궁에 도착했습니다. 크네요.
안돼, 공사 중인가? 산문이 지금 공사 중이네.
이런 식으로 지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그 부적이랑 사는 거야, 오미쿠지랑.
저기 있네, 오미쿠지 저기 있네.
이거
카시마 신궁 많이 불 켜.
안돼, 안돼. 그런 미션은 받지 마. 몇 번 봤다.
기가 세져서 그런 거.
나이 먹어서 그런가? 우린 참배할 거 아니니.
오. 이 연못이
이렇게.
유명한 연못이랍니다.
떡이야, 떡.
미타라시 당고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짭짤달진.
달짝지근하면서 약간 술을 섞었나요? 술 맛이 약간 나는데?
제가 안 만들었는데 저한테 물어보시죠. <laughs>
<laughs> 떡인데 구운
짭짤단.
떡인데.
떡. 아, 양념이 술맛 같습니다.
미타라시 된장이야?
이번엔 와라비 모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포함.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차갑고 젤리인데 인절미 묻힌 젤리.
맛은 있습니까?
맛은 특이합니다. 평이합니다.
나 10점 만점에?
이게 오살짝.
7점?
이거 서 있는 게
저게 요석입니다.
한 명씩 해, 한 명씩. 실패.
실패! 너도 망!
그건 개망. <laughs>
나는 성공!
넌 존마.
아씨. <laughs> 끝났습니다.
몇 시야?
요즘 간다고? 돈?
이게 건데.
로스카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나 오늘 신발 붙일까?
이거 치즈야, 치즈.
이만큼이 비지, 이만큼은 살코기. 부드럽네요. 자전거를 타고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 도심 구경하기는 자전거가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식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랑 같이 미토시 하천 뚝방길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아침에 타고 센바 호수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인데 토키와 신사에 왔습니다. 와, 꽤 큰 신사 같네요. 나도 하나 찍고 가자. 코코 카레집으로 카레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로스카츠와 야사시 카레, 야사이 카레가 나왔습니다.
야사이.
여기는 이바라키 공항 라운지 앞입니다. 비행기가 착륙하고 이륙하는 거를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바라키 공항에 신규 취항해서 오늘도 만석일 것 같습니다.